오. 자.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제가 지금 저거 보느라고 정신이 팔려가지고 인사를 못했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테크 유튜버 테크몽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테크몽입니다. 안녕하세요, 테크몽입니다. 전 지금 팩토리얼 성수라는 공간에 와 있어요. 지금 여기 이 공간에서는 로봇과 관련된 실제 제품들이 되게 많이 전시가 되어 있고 그런 것들을 실제로 많이 사용하고 있다고 해서 제가 여기 한번 와서 체험해 보려고 왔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어떤 로봇들이 있고 어떤 에이아이들이 여기에서 잘 사용되고 있는지 함께 같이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한번 보러 가시죠. 아, 이거 얼굴 인식하는 건가 봐요. 제 얼굴이 등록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미리 받은 큐알코드가 있죠. 와, 열렸다. 기가 막히네요. 어, 저기 담당분 와 계신다. 네, 그럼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한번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사업 삼 팀의 강재하 연구원이고요. 배송 로봇 운영 관련된 전반적인 업무와 저희 서비스를 고도화하는 업무에 좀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어, 로보틱스 사업 일 팀의 최재한 연구원이고요. 착용 로봇이 실제로 개발되고 시장에 진출할 때까지 필요한 여러 가지 사업화 업무들을 이제 담당하고 있고요.
네, 여기 공간이 되게 자동화나 기계나 로봇, 에이아이 이런 게 많다고 해가지고 이 건물 자체가 좀 어떤 건물인지 조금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이 건물은 로봇 친화형 빌딩으로서 저희 랩에서 개발한 여러 로봇들이 층마다 서비스를 하고 있는 건물입니다.
아, 그러면 로봇들도 되게 많고 지하에 그 로봇 주차장 하는 것도 이 로봇 시스템의 일부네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근데 저는 약간 테크 유튜버다 보니까 뭐 충전하는 건 조금 신기했지만 주차까지는 좀 익숙하거든요. 근데 그거 외에도 좀 뭔가 신기한 게 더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좀 더 있을까요?
안 그래도 저희가 이제 테크몽님께서 오늘 방문해 주신다는 얘기를 듣고 특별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제 곧 올 건데요.
아, 약간 배달 로봇 같은 거네요. 그죠?
네, 맞습니다.
앞에 가서 좀 더 자세히 볼까요?
정확한 모델명이 뭐라고 하셨죠?
발이 딜리버리라는 배송 로봇이고요.
네.
그리고 이 로봇 자체는 저희 건물과 연동이 되어 있어서 엘리베이터도 스스로 탈 수 있고 출입할 때도 자동으로 들어올 수 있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 카메라 부분이 안면 인식하는 것 같아요.
아까 출입할 때 사용하셨던 그 기술이 여기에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는 보통 그 식당이나 그런 데 가면 로봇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음식 나오고 음식 보내주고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네.
얘가 뭔가 좀 특별하게 뭐 잘 돼 있는 그런 게 있을까요?
저희 배송 로봇 같은 경우는 주행성이 높은 편이라서 흔들림을 좀 줄이기 위해 서스펜션을 강화를 했다던가 아니면 사람이나 사물을 회피해서 이동할 수 있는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어서 정확한 배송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음. 그럼 지금 이거 약간 테스트용 제품인가요? 아니면 이미 상용화 돼 가지고 팔리고 있는 제품인가요?
아, 네, 요거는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현재로서는 보내는 기능만 가능한데 올해 이 분기부터는 보내고 받는 기능 둘 다 사용할 수 있도록 상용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안에 뭘 준비해 놓으신지 한번 제가 같이 볼 수 있을까요?
문이 열립니다. 주의하세요.
되게 부드럽게 열린다. 이게 이제 저를 위해서 준비한 특별한 선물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아, 이름이 엑스블 숄더 조끼라고 되어 있네요. 요걸 좀 자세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자리로 가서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엑스블 숄더 조끼라고 되어 있고 로보틱스 랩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거 뭔가 더 조립될 것처럼 생겼는데 뭐 따로 부속품이 있나요?
네, 여기까지는 단순히 조끼고 이제 제가 준비를 해놨는데요.
네.
간단하게 이제 좀 다 분해가 가능할 수 있도록 저희가 개발이 된 제품이에요.
그러면 얼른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 하단에 저희가 이게 조그만 네모난 두 가지가 허리 클립이라고 부르는데 요거를 먼저 한번 채워볼게요. 이 벨트를 열고 네, 이렇게 안쪽에 사이에 끼운 다음에 이렇게 채워주시면 되고요.
아,
그래서 이렇게 딱 똑딱이처럼 되어 있어서 직관적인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엄청 쉽네요.
네. 이제 좀 메인 부품, 이제 본품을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엑스블 숄더라는 거는 사람들이 이제 위로 이렇게 팔을 높이 들 때 반복적으로 들거나 계속 오랫동안 들고 있으면 이제 팔에 무리가 가게 되는데 그것들을 보조해 주기 위해서 만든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보조력을 이 본품에서 제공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고리에 끼신 다음에 끼워주시면 되고, 위에 하나 그리고 밑에 하나 이렇게 채워주시면 되고요.
조립이 되게 간단하네요. 그냥 네, 똑딱이 클립 하나, 둘, 셋, 네 개 연결하고 요것만 연결시켜주면 끝나네요.
네. 이제 그럼 한번 입어보실까요?
자, 그냥 일반 조끼라 생각하고 입을게요.
네, 맞습니다.
지퍼 내리고 요거 팔 넣고 이쪽도 팔 넣고.
여기 보시면은 허리 양쪽에 끈이 있어요. 요거 양손으로 한번 잡아보실까요? 허리가 단단하게 고정이 되게 되죠.
그죠?
실제로 이 어깨를 보조하는 힘 자체를 이 허리에서 받쳐주게 돼서 저희가 이걸 착용할 때는 항상 허리를 꽉 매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팔도 한번 해보실게요. 팔을 여기 안쪽으로 밀어 넣으실까요? 그리고 이 반대쪽 손으로 이 딱딱한 부분 한번 같이 잡아보실까요? 그리고 앞으로 빼내시면은
오, 올라와. 자동으로 올라오네요.
네.
아, 아, 당겨서 열고 요렇게 검, 아, 훌륭하다.
반대편도 한번 해보실게요. 오, 네. 자, 이제 이게 어떤 효과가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아, 한번 일단 체감해 보시겠어요?
아, 이게 가만히 있어도 팔이 안 내려가요. 팔을 내려갈 때 밑에서 지지해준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되게 움직임이 자유롭네요.
해서 좀 더 이제 격하게 이렇게 움직여도 되고요.
우와. 어, 엄청 자유로워요. 근데 제가 이렇게 좀 움직여 보다 보니까 뭔가 실제로 모터가 달린 것처럼 이쪽에서 뭐 받아준 느낌인데 배터리 같은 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놀랍게도 여긴 배터리가 전혀 들어가 있지 않은 무동력 제품입니다. 실제로 저희가 특허받은 근력보상 모듈이라는 기술이 있는데요. 여기 있는 크랭크 축과 multi-link 그리고 스프링의 힘으로 이 제품이 동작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걸로 예를 들어 작업을 한다. 그러면 공구를 들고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데.
네. 저도 같이 한번 입어서 같이 한번 보, 한번 볼까요?
네.
네. 제가 이제 한번 입고 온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왼쪽 오른쪽이랑 좀 다른 걸 입고 왔다는 걸 좀 확인할 수 있어요. 왼쪽은 지금 테크몽님께서 착용하신 조절형이라고 부르는 제품이고요.
네.
반대로 이제 오른쪽 제품은 저희가 기본형이라고 부르는 제품이에요. 조절형은 조절이 가능해요. 뭘 조절을 하냐면 내가 이 팔의 각도가 칠십오 도쯤에서 딱 얘 받쳐줬으면 좋겠어 부터 백이십오 도에서 딱 얘 받쳐줬으면 좋겠어 라는 거를 조절할 수 있는 제품이다.
아.
이게 어떤 부분에서 용이하냐면 팔을 특정 각도에서만 오랫동안 이렇게 유지하고 계신 분들, 반대로 기본형은 좀 더 전반적으로 부드럽게 지원을 해주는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이거는 꼭 그 자동차 생산직 하신 분들 말고도 카메라를 들거나 뭐 되게 무거운 걸 위로 많이 들거나 그런 분들이 이런 거 막 쏘고 이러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그죠?
네, 그래서 저희도 최초에는 이제 자동차 공장에서 출발을 했지만요, 건설에서 천장 작업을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조선소에서 이제 용접하시는 분들, 그리고 과수원이나 이런 데서 괜찮은 과일이면 따고 괜찮지 않은 과일을 그냥 골라내는 그런 부분에 다 테스트했고, 그분들도 다 이제 괜찮다라는 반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럼 이 정도면 거의 완성품에 가까운 것 같은데 언제쯤 우리가 이걸 살 수 있을까요?
제품 런칭은 이미 작년 십일월에 진행이 다 완료가 됐고요.
아, 네.
그다음에 실제로 사업화가 개시되는 시점은 아마 올해 상반기 중으로 저희가 지금 타겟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제가 계속 착용하고 오늘 나머지 촬영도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별로 안 불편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혹시 커피 한 잔 여기 살 수 있는 데가 있을까요?
커피는 저희 탭앱이라는 입주사 전용 어플로 커피를 주문할 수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 어플로 이제 원하는 메뉴를 넣어서 원하는 층으로 주문을 하면 로봇이 여기 픽업존까지 음료를 네, 맞습니다.
아, 로봇이요? 사람이 오는 게 아니네요. 아, 여기 보니까 지금 남은 배송 예상 시간도 이렇게 뜨네요. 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우리 앉아서 기다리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저는 이거 좀 찾아보니까 이 상태로 저희 유튜버들은 팔을 고정할 일이 많아요.
네.
카메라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잡을 때도 많고 그러는데 진짜 계속 이러고 있어도 편하고 좋을 것 같아가지고 입고 벗고도 되게 편해서 그냥 이거 풀고 이거 풀고 자석으로 돼 있는 거를 짝짝 붙이면은 끝나는 거죠.
진짜 편합니다, 이거.
커피가 이제 도착한 것 같은데요.
어, 진짜 딱 십 분 있다가 오네요.
네, 네, 제가 처음 주문할 때 구 층 픽업 존으로 총 세 잔 주문을 했는데요.
네.
여기 주문 상세 내역을 보실 수 있고요. 이제 제가 주문한 게 맞다 하면 이제 인증해서 커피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아까 얼굴 인식이라고 했는데 제 얼굴 한번 되나 볼까요? 얼굴을 안 열리네요.
안 되죠. 그 이유는 제가 제 이름으로 주문을 했기 때문에 제 얼굴을 이렇게 인식을 해야지 저로 인식이 되어서 이제 열리고요.
오, 문이 열립니다. 뜬다.
문이 열립니다. 주의하세요.
로봇이 주는 커피라니.
감사합니다.
얘하고 제가 같이 엘리베이터 내려가면 되겠다, 그죠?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오늘 너무 수고하셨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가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여기 도착하자마자 본 거는 에이씨알이라고 하는 전기차를 자동으로 충전하는 시스템이었는데요. 전기차 뚜껑을 열고 포트를 꽂고 하는 게 굉장히 정확하게 딱 꽂히는 거 보면서 어, 저 되게 정밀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달이라는 배달 로봇도 처음에는 그냥 우리가 식당에서 보는 일반 로봇과 뭐가 크게 달라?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실제로 엘리베이터 버튼을 자동으로 누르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오고 얼굴 인식으로까지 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걸 보면서 와, 진짜 많은 시스템들을 연동시켜서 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앞으로는 점점 이런 로봇들이 많이 나올 걸로 보이는데 그런 거 제가 많이 공부해가지고 많은 분들에게 좀 알려주는 그런 역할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로봇 친화 빌딩에서 테크 유튜버 테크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